JTBC 예능 프로그램 비정상회담이 월요 예능 최고의 프로그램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현무와 유세윤, 성시경, 즉 전유성, 세 MC가 전 세계 11개국의 외국인들과 입담을 과시했는데요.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 같은 입담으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오늘은 비정상회담 속 표현들 알아볼까요? 첫 번째 대화입니다. 먼저 중국 장위안이 뉴스 멘트를 재현했죠. 观众朋友们，大家好。 观众朋友们，大家好。 观众, 관중, 朋友们, 친구들. 大家好, 안녕하세요. 붙여서 观众朋友们，大家好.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랬더니 주위에서 이렇게 말했죠. 你很酷. 你很酷. 여기에서 酷는 영어 cool에서 의역된 말로 멋지다라는 뜻인데요. 붙여서 你很酷라고 하면 너 정말 멋지다, 너 최고다. 장위안을 비롯해서 기욤, 에네스, 비정상회담 패널들 정말 최고죠. 두 번째 대화 나갑니다. 今天的争论话题是什么？今天的争论话题是什么？今天的 오늘의 争论 논쟁, 话题 화제 이야기거리, 是什么 무엇인가? 붙여서 今天的争论话题是什么？ 오늘의 논쟁거리가 뭔가요? 대답 보실까요? 怎么看待长大后还跟父母住在一起？怎么看待长大后还跟父母住在一起？怎么 어떻게, 看待 대하다, 长大后 성장한 후, 还 아직, 跟父母 부모와, 住在一起 함께 살다. 조금 길죠? 붙여서 怎么看待长大后还跟父母住在一起？ 다 커서 아직 부모와 함께 사는 것을 어떻게 보는가? 이게 바로 논쟁거리였는데요. 독일에서는 20대가 되면 자연스럽게 독립하고요. 이탈리아는 우리나라처럼 커서도 부모와 함께 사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의 단어 나갑니다. 观众, 观众, 酷, 酷, 争论, 争论, 话题, 话题. 오늘의 퀴즈입니다.
한국인보다 더 한국인 같은 11명의 외국인들이 펼치는 비정상회담. 한국어도 잘하고 유머 감각도 뛰어난 이들 멋지죠? 너 정말 멋지다. 중국어로는 你很酷 아시겠죠? 내 손 안에 들어오는 생생한 소식, 아주 모바일 TV를 스마트폰으로 만나보시죠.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주경제를 검색해보세요.